단 일 초 만에 시선을 사로잡는 존재감, 문을 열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특별한 이동수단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바로 그 이름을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먼저 상상해보세요. 넓은 공간과 편안한 시트, 미래적인 디자인이 어우러진 이동수단. 여행을 가거나 가족과 함께 장거리 이동을 할 때, 혹은 브이아이피 손님을 모실 때 어떤 차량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소개할 모델은 사실 몇 가지 유명한 모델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럭셔리 밴과 캠핑카를 떠올려 보세요. 일부는 공간이 넓지만 디자인이 평범하고, 일부는 스타일은 멋지지만 실내 편의성이 부족합니다. 또 어떤 모델은 장거리 주행에 적합하지 않거나 사륜 구동이 없어 다양한 환경에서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점들이 오늘 이야기할 차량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런 차량을 본 적이 있나요? 대형 엠피브이이지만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니고 브이아이피 이동과 장거리 여행까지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차량 말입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이 차량의 진짜 정체와 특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특별한 모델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이 점 이 라운지 리무진 포더블유디 구인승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죠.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차량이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이동 자체를 하나의 경험으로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미래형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독창적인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전면 엘이디 라인과 세련된 차체 곡선은 도로 위에서 단번에 존재감을 드러내며 일반적인 엠피브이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만듭니다. 넓은 전면 유리와 낮게 깔린 보닛은 시각적 개방감을 주며 측면과 후면 디자인까지 전체적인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이 점 이 디젤 엔진과 사륜 구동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눈길, 빗길, 장거리 고속도로 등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대형 차체임에도 운전자가 느끼는 부담이 적으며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가속과 정숙성을 제공합니다. 실내를 보면 이 차량이 왜 라운지 리무진이라 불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열 전용 시트는 전동 조절, reclining, leg support 기능까지 갖춰 퍼스트 클래스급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삼 열 역시 성인이 탑승해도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 구인승임에도 답답함을 느낄 수 없습니다. 가족여행, 브이아이피 의전, 장거리 출장 등 어떤 상황에도 최적화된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첨단 기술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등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안전성을 극대화하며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ambient mood 조명은 야간 주행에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적재 공간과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넓은 트렁크와 조절 가능한 시트 덕분에 가족여행, 장거리 출장, 브이아이피 위전 등 다양한 환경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많은 사람이 탈 수 있는 차량이 아니라 모든 탑승자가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성 또한 매우 안정적입니다. 대형 차체임에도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정숙성이 뛰어나 차량 내부에서는 대화, 음악 감상, 업무 미팅까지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현대 스타리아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다재다능성입니다. 패밀리카, 브이아이피 위전, 장거리 여행 등 여러 목적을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각 용도에서 타협 없는 성능과 편안함을 제공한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공간, 첨단 기술, 활용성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이천이십육 년 럭셔리 MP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동수단을 넘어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경험을 제공하는 차량, 바로 현대 스타리아 이 점 이 라운지 리무진 포더블유디 구인승입니다. 여러분은 이 차량을 패밀리카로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브이아이피 위전용으로 활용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신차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미니버스 반짝임.